퀴즈 스타트.
이 영화 하면 이 멘트가 제일 먼저 생각납니다. 지금까지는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낮에는 치킨 장사, 밤에는 잠복 근무하는 형사들의 내용을 담은 이 영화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극한 직업. 이것은 원래 수술하거나 또는 부검하지 않고는 직접 병변을 볼 수 없는 장기에 대해 기계를 삽입하여 관찰하도록 창안된 기구입니다. 현재는 일반적으로 식도, 위, 복강, 직장 등을 관찰하고 촬영하는 데 사용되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내시경. 화약과 활판 인쇄술, 그리고 이것은 송나라의 3대 발명품 중 하나인데요. 얇은 자석을 물에 띄어 방향을 표시한 이것은 이슬람 상인에 의해 유럽에 전해지며 신항로 개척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나침반. 서울 소재의 프로야구 경기장은 모두 두 곳입니다. 그렇다면 서울을 연고로 하는 프로야구팀은 몇 팀일까요? 세 팀. 음력 4월 8일은 석가탄신일입니다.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이날 연등 행사를 하고 느티나무 잎을 넣어 만든 떡을 먹거나 검정콩을 쪄먹으며 명절로 지냈는데요. 이러한 석가탄신일을 부르는 전통적인 단어인 이것은 무엇일까요? 초파일. 아프리카 서쪽 대서양 연안에 위치한 이 나라는 미국에서 해방된 흑인 노예들에 의해 세워진 최초의 흑인 공화국입니다. 자유의 나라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라이베리아.
이 악기는 현악기 중에 가장 낮은 음역을 연주합니다. 보통 연주자는 수직으로 세운 악기를 안은 듯한 자세로 서서 활로 연주하는데요. 음질은 어둡고 빠른 악곡의 연주에는 적당하지 않지만 앙상블에서는 묵직한 하모니를 형성하는데 독보적인 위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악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콘트라베이스, 더블베이스. 이 사람은 미국의 소설가이자 사회 비판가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잘 알려져 있는 소설 톰 소여의 모험과 왕자와 거지의 저자인데요. 20세기 초에는 미국의 제국주의적 침략을 강하게 비판했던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마크 트웨인. 이것은 CPV2라는 바이러스가 외부에서 개의 입을 통해 감염되는 것으로 설사와 구토, 탈수, 패혈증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여러 합병증 때문에 빠르면 몇 시간에서 며칠 안에 죽을 수 있는 이 바이러스는 무엇일까요? 파보바이러스. 끝판왕 문제입니다. 최근 이 지역의 식단이 인기입니다. 신선한 채소와 과일, 저지방 유제품, 생산을 중심으로 하여 올리브유, 견과류와 같은 식물성 지방을 이용하는데요. 고혈압 등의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탁월하여 건강한 식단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계적으로도 장수 지역인 이곳은 어디일까요? 지중해.